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 전문 기자 파비안 렌켈은 손흥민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렌켈 기자는 이십일일 한국 시간 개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 선수는 시즌 도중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했음에도 불구하고 엠엘에스 올해의 신인상 후보 자격이 충분하다며 리그 사무국은 손흥민 선수를 후보 명단에 반드시 포함시켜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렌켈 기자는 엠엘에스의 신인상 선정 기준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엠엘에스는 신인을 이천이십오 시즌에 리그에 데뷔한 이전에 프로 경험이 있는 선수로 정의하며 정규리그에서 오백 분 이상 출전해야 신인상 후보 자격을 얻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엘에이에프씨에 입단 후 단기간에 주전 자리를 확보하고 십 경기에서 구 골 삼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손흥민 선수는 규정상 신인상 자격을 완벽하게 충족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엠엘에스의 신인상 개념은 유럽 리그와 상이합니다. 프리미어리그의 영플레이어상은 이십삼 세 이하 선수에게만 수여되는 반면 엠엘에스는 나이나 경력과 관계없이 리그 첫 시즌을 소화하는 모든 선수를 신인으로 분류합니다. 따라서 손흥민 선수와 같이 이미 유럽 무대에서 오랜 경력을 쌓은 선수라도 엠엘에스 첫 시즌이라면 신인상 후보에 오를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 적응은 매우 성공적인 것으로 평가됩니다. 시즌 중반에 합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팀의 공격 핵심 역할을 수행하며 리그 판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중위권에 머물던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선수의 합류 이후 리그 최상위권으로 도약했으며 플레이오프 우승 후보로 부상했습니다. 데니스 부앙가와 함께 형성한 흥부 듀오는 엠엘에스 최고의 공격 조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렌켈 기자는 손흥민 선수의 합류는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어 엠엘에스의 국제적 위상을 제고하는 중요한 사건이라며 그가 합류한 이후 엠엘에스는 아시아 전역에서 새로운 관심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신인상 경쟁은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카고 파이어의 필립 싱카나헬 선수가 강력한 라이벌로 꼽힙니다. 싱카나헬 선수는 정규리그에서 십오 골 십이 도움을 기록하며 리그 전체에서도 손꼽히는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시카고의 팀 성적이 부진하여 싱카나헬 선수의 개인 성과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반면 손흥민 선수는 팀 성적과 리그 흥행 두 가지 측면에서 모두 높은 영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메이저 리그 사커 엠엘에스 신인상은 미디어, 선수, 구단 관계자 투표 결과를 합산하여 결정됩니다. 손흥민 선수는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한 이후 팀의 경기력 향상은 물론 리그의 흥행 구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데뷔 시즌부터 신인상 후보로 거론되는 것은 아시아 선수에게는 전례 없는 일입니다.
이천칠 년 엠엘에스 신인상 제정 이후 아시아 출신 수상자는 아직까지 배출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신인상을 수상한다면 엠엘에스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최초의 아시아인 신인상 수상자로 기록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미국 무대에서 또 한 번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유럽을 넘어 북미에서도 올해의 골 경쟁에 참여하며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엠엘에스 최고 골 영예에 도전합니다. 메이저 리그 사커 엠엘에스는 이십일 일 한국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천이십오 시즌 올해의 골 후보 열여섯 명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리오넬 메시 선수, 루이스 수아레스 선수 등 세계적인 스타들과 함께 후보에 선정되었습니다. 엠엘에스는 홍보 이미지에서 손흥민 선수와 메시 선수를 나란히 배치하여 리그의 두 상징을 강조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후보 선정 장면은 엠엘에스 팬들 사이에서 레전드 프리킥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사일 댈러스 원정 경기에서 그는 오른발 감아차기로 완벽한 궤적을 그리며 골망을 갈랐습니다. 엠엘에스 공식 채널은 손흥민 선수다운 예술적인 킥이었다. 압도적인 팬투표로 매치데이 삼십 최고의 골로 선정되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골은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 데뷔골이기도 하며 이적 후 단 삼 경기 만에 기록한 득점입니다. 해당 경기에서 그는 최우수 선수 피오티엠에 선정되며 미국 무대에 성공적으로 적응했습니다. 이후 십 경기에서 구 골 삼 도움을 기록, 경기당 평균 일 점 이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다음 목표는 명확합니다. 엠엘에스컵 우승입니다. 정규리그를 삼 위로 마친 엘에이에프씨는 오는 삼십 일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오스틴을 상대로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를 치릅니다. 정규리그에서 오스틴의 이전 전패를 당했지만 두 경기 모두 손흥민 선수가 출전하지 않았던 시기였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플레이오프 역사 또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도 엠엘에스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여 서부 콘퍼런스 준결승까지 올라갔습니다. 밴쿠버 화이트캡스와의 일 라운드에서 승리했지만 서부 콘퍼런스 준결승에서 시애틀 사운더스에게 아쉽게 패배하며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엘에이에프씨는 단순히 플레이오프 진출에 그치지 않고 엠엘에스컵 우승 경험까지 있는 강력한 팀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천이십이 년 엠엘에스컵 결승에서 에프씨 필라델피아를 승부차기 끝에 꺾고 구단 역사상 첫 우승컵을 들어 올렸습니다. 이 우승으로 엘에이에프씨는 정규리그 우승과 엠엘에스컵 우승을 동시에 달성하는 더블을 기록한 엠엘에스 역사상 여덟 번째 팀이 되었고, 이듬해 콘카프 챔피언스리그 준우승까지 차지하며 북미 축구계의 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제는 전 세계 축구계가 일제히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 플레이오프 무대로 시선을 고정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가 있습니다. 그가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한 이래 엠엘에스는 단순한 축구 리그를 넘어 손흥민 신드롬이라는 전례 없는 문화 현상에 휩싸였고 이 광풍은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예측 불가능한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 유니폼을 입은 순간부터 엠엘에스는 이미 평범함을 거부했습니다. 그의 합류 소식만으로 엘에이에프씨의 공식 온라인 스토어는 접속 폭주와 함께 유니폼이 삼 엑스엘 사이즈를 제외하고 전부 매진되는 기현상을 보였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유니폼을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였고 심지어 이 주 연속 전세계 스포츠스타 유니폼 판매 일 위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적이 아닌 엠엘에스 시장 전체의 거대한 경제적, 문화적 파급 효과를 가져온 메가톤급 사건이었습니다. 심지어 손흥민 효과로 엠엘에스 이적 시장이 역대 최고치인 삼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분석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손흥민 효과의 정점은 티켓 시장에서 가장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의 엘에이에프씨 홈 데뷔전 티켓 가격은 최고 오백삼십만 원까지 치솟았으며 평소 약 칠십팔만 원 수준이던 티켓 가격은 삼 배에서 무려 십 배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손흥민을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본부석 일 층 자리는 무려 이천팔백오십사 달러 약 사백만 원에 달했음에도 없어서 못 파는 지경이었습니다. 현지 매체들은 이러한 상황을 두고 손흥민의 열광하는 미국, 엘에이 강타한 손흥민 효과라며 앞다퉈 보도했고 팬들은 태극기를 들고 경기장을 메우는 진풍경을 연출하며 손흥민 그 자체가 하나의 장르가 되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제 손흥민 신드롬은 단순한 정규리그를 넘어 엘에이에프씨의 엠엘에스컵 플레이오프라는 가장 중요한 무대에서 폭발하고 있습니다. 오스틴 에프씨와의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를 앞두고 엘에이에프씨는 구단 역사상 가장 이른 시기에 전 좌석 매진이라는 기록을 세울 것으로 예상받고 있습니다. 이는 그 어떤 스타 플레이어도 그 어떤 중요한 경기에서도 볼 수 없었던 오직 손흥민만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홈에서 열리는 오스틴과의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 팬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다. 이전 경기에서 환상적인 턴오버와 왼발 강슛을 보여준 손흥민 때문이다. 다시금 손흥민으로 인해 피오 일 차전에서의 멋진 승리를 장식하여 우위를 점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다. 지난 홈 데뷔전과 마찬가지로 본부석 일 층석은 사백만 원 가까이 오를 것이고 프리미엄석은 오백이십만 원에 달했던 기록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한다.
이미 티켓 오픈을 앞두고 팬들의 관심이 이전 어느 때보다 높아 구단 역사상 가장 이른 시기에 전 좌석 매진이라는 대기록을 세울 것으로 예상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을 기대하는 팬들의 염원은 곧 역대급 티켓 가격으로 이어진 것인데요. 플레이오프 경기를 직관하려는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열망은 암표 시장마저 유례없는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티켓 구매를 넘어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눈앞에서 목격하고 엘에이에프씨의 새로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려는 팬들의 순수한 열정과 절박함이 만들어낸 현상입니다. 엘에이에프씨 구단은 이러한 전 세계적인 관심과 역사적인 티켓 열풍에 대해 깊은 감사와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똘똘 뭉친 엘에이에프씨는 팬들의 뜨거운 기대에 부응하여 엠엘에스컵 우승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과연 손흥민 매직은 이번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또 어떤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까요? 그의 발끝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